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줄 육쌤하고 재혁이가 왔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우리 표와 그래프 시간인데요. 표와 그래프와 관련된 스토리텔링 문제를 함께 풀어볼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재혁이가 한번 문제를 읽어주세요.
효빈이와 민혁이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하였습니다. 각 계절별로 어, 몇 명이 좋아하는지 알아봅시다.
<laughs> 네. 효빈이와 민혁이가 친구들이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를 했대요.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서 요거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조사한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친구들이 몇 명 있는지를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두 명의 친구들이 자료를 조사를 해줬습니다. 자, 여기 항목이 몇 개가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 겨울.
항목은 네 가지로 좋아하는 계절이니까 당연히 이제 사계절로 조사를 했겠죠. 자, 여기 보면 효빈이가 이러고 있어요. 민혁아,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한 땡을 보니 누가 어떤 계절을 좋아하는지 알아보기 편리하네. 그런데 어떤 계절을 몇 명이 좋아하는지 쉽게 알 수가 없어 라고 되어 있죠. 자,
조사한 자료를 땡으로 만들면 돼. 다음 표를 완성해봐.
네, 그래서 민혁이가 조사한 자료를 이렇게로 만들면 돼. 자, 우리 다음 표를 완성해봐 라고 민혁이가 대답을 해줬죠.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지금 효빈이가 뭐라고 했냐면 뭐를 보니? 그거 보니까 좀, 저, 저, 뭐지? 선생님이 좀 전에 이거 답을 얘기를 해줬어요. 두 글자로 돼 있어. 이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조사한 땡땡을 보니, 자료를 보니. 이거를 갖다 자료라고 했죠, 우리가. 자료. 근데 자료만 가지고서는 지금 여기 효빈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누가 어떤 계절을 좋아하는지 알아보기는 편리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계절을 이렇게 몇 명이 좋아하는지는 바로 보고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엇을 나타낸다? 여기에 민혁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조사한 자료를 뭐로 만들면 돼? 어떻게 만든다? 표로 만들어주면 된다. 표로 만들어보자 하고 민혁이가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계절별로 어떤 친구들이 몇 명이 좋아하는지를 표로 완성을 할 건데요.
봄 좋아하는 친구들 몇 명인지 한번 세볼까, 재호가?
석준, 신, 신영, 효진, 현종 네 명이요.
네 명이요. 자, 여기 보면은 어, 봄 좋아하는 친구들 석준, 신영, 현조, 어, 네 명이네요. 여기 네 명이에요. 네 명. 숫자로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들 확인해 볼게요. 효빈이, 민수, 희정이. 그래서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 세 명으로 되어 있고요. 가을은 몇 명일까요, 재호가? 가을 좋아하는 친구 어디 있나? 어, 지성이.
한 명밖에 없어요.
아, 네. 가을 좋아하는, 어, 가을이 이렇게 인기가 없나요? 선생님, 가을 좋은 것 같은데. 자, 이 다음에 겨울 좋아하는 친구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네 명이요.
그쵸? 민혁, 대호, 수호, 성미에서 어, 겨울 인기 많네. 네 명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삼 번에 나와 있는 표를 우리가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나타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표와 그래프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표로 나타내는 법까지 알아봤어요. 어때요? 재밌어요? 아니, 별로야.
별로요.
아, 선생님이 더 재밌게 해야 되겠네요. 다음 시간에 우리 더 재밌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좋아, 좋아하면 그렇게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꾹꾹.